눈물을 참느라 덜덜덜 하고 있구나.
허츄 언니다.
아, 허츄 언니다.
뭐라고?
안녕하세요.
Hi.
너 지금 방에서 조용히 하고 있어?
아? 아니, 나 그냥 집인데.
<laughs> 와, 목소리 개좋아.
언니 우리랑 같이
응?
뭔가 핸드폰 목소리 되게 다르다.
12시 맞이할래?
아, 좋아.
12시. 좋아.
어, <laughs>
그래.
A few.
1,
1. 와, 새해 복 많이 받아요.
와, Happy New Year!
아, 저부터 하겠습니다. 덕담이니까 좋은 얘기들 위주로만 해야겠죠? 다들 건강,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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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건강이 최고니까 제발 건강했으면 좋겠고, 다들 지금 딱 좋은 시기잖아?
응.
행복하고 하고 싶은 거 다 했으면 좋겠어. 왜 아직 아가예요?
아가잖아.
맞아요.
데뷔 3
근데 저 좀 눈물 날 것 같은데요.
아, 괜찮아요.
울어.
편하게 하세요.
아, 울어주세요.
Oh my god. 일단 저는 멤버들이랑 올 한 해 보내서 너무 좋았고요.
응.
좋아요.
<laughs> 우리 아기 울지 말고.
너무 네, 누나.
그야.
3살. 아, 아니네. 3살짜리는 3살 이렇게 못하지. 떼, 딸. <laughs>